인사청문회란 후보자의 자질과 도덕성, 위법 여부를 국민을 대신해 검증하고 진실을 규명하는 절차입니다. 인사청문회의 주인은 야당이 아닌 국민인 것입니다. 조국 후보자, 검찰의 강제 수사 대상자입니다. 단순 의혹 제기 수준이 아니라 매우 실체적인 증거들로 중대한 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 사실상 피의자입니다. 핵심 증인들이 줄줄이 압수수색, 출국 금지를 당했습니다. 그런 핵심 증인을 불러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것은 국민과 헌법이 청문위원에게 부여한 책무입니다. 그런데 여당은 증인 채택 안건마저 안건조정위에 올리며 증인 없는 청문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의도는 뻔합니다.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만들어서 청문회를 냉탕 청문회나 청문회를 아예 무산시키려고, 그리고는 임명을 강행하려고 하는 그런 꼼수입니다. 여당이 아무리 꼼수를 부려도 진실은 가릴 수 없습니다. 조국 후보자의 위선은 덮어지지 않습니다. 조국 후보자의 위법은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청와대는 자의적으로 유리한 법조항만 내세우고 있습니다. 인사청문회법상 청문 보고서를 20일 안에 채택하지 못하는 경우 10일 이내의 기간을 정해서 다시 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셈법이라면 9월 12일까지 얼마든지 청문회는 개최될 수 있습니다. 오늘이라도 여당은 핵심 증인 채택을 수용하십시오. 가짜 청문회 말고 진짜 청문회를 열게 해 주십시오. 청문회 일정은 증인 출석 요구서가 송달되는 시간을 고려하여 순연하여 정하면 됩니다. 여당의 책임 있는 자세와 결정을 기다리겠습니다. 한편 여당이 지금 검찰 수사에 대단한 외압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즉각 외압을 중단하십시오. 범죄 혐의자 수사는 검찰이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장관 후보자는 물론 현직 장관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런데 민주당 구시대적 적폐, 인사권 개입 등등을 운운하며 노골적으로 검찰 수사에 정치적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검찰의 칼을 정치 보복을 위해서 휘둘러 왔던 여당, 그 칼날이 정권을 향하자 곧바로 정치 탄압에 나섭니다.
임명강행 후의 시나리오 불보듯 뻔합니다. 법무부 장관이 된다면 당연히 수사 방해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는 것은 바로 스스로 특검 불가피론을 합당화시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유한국당은 미리 조국 게이트 특검 법안을 준비해 놓겠습니다. 조국 게이트의 실체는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웅동학원 자산 매각건에 직접 찬성 의사 표시를 했고 노환중 부산의료원장 내정설 증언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일부 복학아세하는 소위 좌파 지식인들은 오로지 권력에 아첨하고 정권의 타락을 감싸고 있습니다. 검찰을 악당에 비유하고 가족 인질극 운운합니다. 대통령의 국민 인질극은 정녕 보이지 않는 것입니까? 자발적으로 촛불 대학생들을 불순 세력으로 몰아가고 기자들의 취재 열정을 열등감 정도로 치부했습니다. 정권의 폐부를 덮기 위해 온 국민을 적으로 돌리고 매도하는 매우 어리석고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속을 국민이 아닙니다. 오히려 분노에 기름을 붓는 것입니다. 조국 후보자 사퇴, 문재인 대통령 지명 철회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제발 더 이상 국민을 괴롭히지 마십시오. 국민의 인내심을 시험하지 마십시오. 정말 인사청문회에 떳떳하다면 핵심 증인 채택 즉각 수용하고 진짜 청문회 하루빨리 개최해 주십시오.